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코바늘 뜨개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몇 가지 뜨개 기법을 기호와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여기서 배우는 뜨개 기법과 기호들을 알면 도안을 보실 때나 뜨개를 하실 때 훨씬 쉽게 뜨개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뜨개의 가장 기본이 되는 사슬뜨기를 배워볼 거예요. 뜨개를 시작할 때 거의 대부분 사슬뜨기를 많이 사용해요. 실은 아이돌 실 사용해서 해볼 거고요. 집에 남는 짜투리 실이나 여유 실이 있으시면 그런 실로 먼저 연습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실 잡는 법 설명을 드릴 건데요. 실을 잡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영상들에서는 제가 잡는 방법으로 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각자 본인이 편하게 잡으시는 방법이 있으시면 그렇게 잡으셔도 상관없어요. 일단 실을 준비해 주시고요. 왼손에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에 끼운 다음 그 다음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에 끼워요. 그리고 실을 넘겨서 세 번째 손가락, 엄지손가락 사용해서 잡아주시면 돼요. 끼우고 끼워서 넘기고 잡고. 이게 실 잡는 준비 자세예요. 이렇게 실을 잡고 사슬을 뜨기 시작해 볼게요. 처음에 사슬을 뜨실 때에는 바늘을 이 부분에 대고 한 바퀴 돌려줄 거예요. 그럼 이렇게 바늘에 실이 한번 꼬아져서 감겨 있게 돼요. 이 상태에서 이 아랫부분을 잡고 바늘로 실을 걸어서 이 동그라미 안으로 끌고 나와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사슬이 하나 만들어졌어요. 이 이후부터는 실 감아서 구멍으로 당겨 빼고, 감아서 당겨 빼고, 감아서 당겨서 빼고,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쭉 떠주시면 사슬 모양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사슬 만드실 때는 이 오른쪽에 힘을 일정하게 주고 당겨주셔야 사슬의 모양이 크고 작지 않고 일정하게 만들어질 수 있어요. 이 사슬을 보시면 사슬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뾰족한 쪽이 꼬리 부분, 동그란 쪽이 사슬의 머리 부분이라고 해요. 이렇게 사슬을 다 만들어 준 다음에 짧은뜨기나 한길긴뜨기, 긴뜨기 같은 다른 기법을 통해서 이제 단 높이를 올려주어서 편물을 만들게 되는데요. 그럴 때 바늘을 이 안으로 사슬을 통과시켜서 넣는 방법도 있고, 뒤집어 보시면 뒤쪽에 볼록볼록 튀어나온 곳이 있어요. 이 부분에 넣어서 뜨는 경우도 있는데 이 부분을 콧등, 사슬의 콧등이라고 해요. 그래서 만약 뜨개 도안이나 영상에서 사슬의 콧등에 떠주세요 라고 되어 있으면 뒤집어서 나오는 이 부분에, 이 부분에 넣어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쪽으로 넣어서 떠주시면 돼요. 짧은뜨기로 설명을 드리면 사슬을 통과시켜서 뜨는 방법이 있고, 사슬을 돌렸을 때 나오는 콧등에 통과시켜서 뜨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콧등에 통과시켜서 뜨는 방법이 있어요. 사슬을 통과시켜서 짧은뜨기를 뜨게 되면 이렇게 사슬이 반으로 갈라지기 때문에 옆에서 봤을 때 사슬의 모양이 보이지 않아요. 뒤집어서 콧등에 짧은뜨기를 떠서 편물을 뜰 경우에는 뒤집어 보시면 사슬의 모양이 그대로 있죠? 이렇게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사슬뜨기는 여기저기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는 가장 기본이 되는 코바늘 기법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하는 기법 중에 하나예요. 오늘은 사슬뜨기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았고요. 다른 영상들도 참고하셔서 뜨개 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